<laughs> 야, 이 새끼야 너지?
날 버리지 마.
사랑은 돌아오는 거야!
<laughs> 형씨 이거나 잡사. <laughs> 아, 저런 것도 아쉬운데. 이 새끼 미친놈 됐다. 키아라야. <laughs> 오잉? 야, 저거 좋냐 뭐임? 막아야지. 오? 어? 좆됐다. 어, nice thank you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적당히 해라 이 새끼야. <laughs> 적당히 하라고. 어? 넌 뭘까? 아, 제발 꺼지라고 이 자식아.
두렵지 않습니다.
오면 뒤진다. 잠깐만. <laughs> 네가 오면 내가 뒤져버려. <laughs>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. 나한테 궁 썼다 이 개 같은 거. 화장이 없어서 살았어요. 살려줘요. <laughs> 2차 백화는 못. 그러니까 녹이는 뭐야? 아유, 이 새끼가 미쳤나봐. <laughs> 야, 임마. 스나 들었다. 스나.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뭐죠? <laughs> 무빙이죠? <laughs> 아이씨.
맞췄지롱.
새끼 뭐야? 어? 뭐야? <laughs> 어이? 잠깐만, 스나 소리가 들렸는데? 아, 여기다. 얌, 얌, 4번. 얌. 아! 아! <laughs> Oh my God! <laughs> 제가 극방이거든요. 제가 버텨요 그걸. 저한테 왜 그래요? 극방도 정도가 있답니다, 여러분. 아니, <laughs> 뭐야? <laughs> 뺨따구로 그냥 때려볼라. <laughs> 조심해라잉. <laughs> 같으면 옆도라도 괜찮으니까 그런 게 될 텐데 그게 아니에요. <laughs> 그냥 자결인가 이건? 이거 한번 지를만 할지도? 나이스.
기상차!
응? <laughs> 이 새끼 왜 일어나? 다시. 어쩔 건데? 이걸 따라 들어. 더 와봐? 더 와봐? 잠깐만. 오지마!